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보령시에 있는 남포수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뭐 외지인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아, 지금 이제 평범한 그리고 꽤 규모가 있는 수로입니다. 하지만 어, 겨울철에 굉장히 월급 붕어 잘 나오는 곳이니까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포수로는 이게 서해안 남포 방조제를 이렇게 통해서 이제 남포호라 그러죠. 남포호가 있고 어, 기역자 형태로 아주 규모가 큰 이제 기역자 형태의 호수와 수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본류권 최하류, 저 앞에 보이는 편편한 게 남포 방조제고요. 어, 그 아래쪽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어, 커다란 호수가 나옵니다. 어, 규모 상당히 크고 이제 기역자 이렇게 꺾여서 이제 상당히 큰 호수를 이룹니다. 아, 이곳은 아, 주로 바닷물이 좀 섞여갖고 망둥어나 숭어 같은 거 물고 바닷물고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망둥어 성화가 굉장히 심한 곳이라 어, 뭐 붕어, 잉어, 그리고 뭐 가물치 다 낚이지만 어, 붕어 낚시라는 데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망둥어 등살 때문에 이 본류권 호수에서는 잘 낚시하지 않고 어, 주로 위쪽, 지금 이 기역자로 끝나는 남포 위쪽 수로 쪽에서 주로 붕어 낚시가 이루어집니다. 아, 이 수로 쪽은 이제 하류, 중류, 상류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질 수 있고요. 아, 남포 수로는 굉장히 밋밋합니다. 밋밋한 어, 기역자 형태로 수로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본류권 호수 제일 위쪽 다리에 있고요. 지금부터 이제 남포 수로가 이루어집니다. 남포 수로는 뭐 이제 배스나 이제 바닷물고기 등 이제 다양한 물고기들이 어종들이 서식하고요. 어, 이제 밋밋합니다. 보시다시피 직선으로 쭉 올라갑니다. 직선으로 올라가서 중간에 어, 이제 바닷물이 못 올라오게 중간에 수문이 있습니다. 수문이 있고 다시 기역자로 꺾여서 상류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어, 하류 쪽은 이제 바닷물고기와 망둥어 성화가 좀 있지만 아, 폭이 상당히 넓고 조용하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아, 뭐 주차 여건 상당히 좋고 아, 차량 진입 상당히 원활한 곳입니다. 아, 연안을 따라 이제 뭐 몇 군데 현지인들이 이렇게 자리 까놓은 자리가 있는데 아, 낚시 뭐 그렇게 많이 작업되어 있는 곳은 없습니다. 아직 고즈넉하게 낚시하실 분들 어, 본류권 쪽으로 이렇게 앉으시면 되고요. 어, 지금 저 상류권 저 중류 올라가다 보면 중간 다리가 있고 그 위쪽에 보가 있습니다. 아, 보 위쪽부터는 이제 망둥어보다도 주로 붕어가 낚이고 주로 겨울 낚시 포인트가 됩니다. 어, 중류권 보 일대 어, 현지분들이 굉장히 많이 앉고 붕어도 잘 낚입니다. 그리고 월척급 붕어, 씨알 좋은 붕어가 나오는 어, 겨울철 특급 포인트를 이루고요. 그 상류권은 굉장히 고즈넉하게 어, 낚시하실 수 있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다만 아, 이곳 어, 봄철 같은 경우 이제 물을 빼기도 해요. 물을 빼면은 아, 상류권 일대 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출조하실 때 아, 상류권, 중상류권 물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 그 점 참고하시고 어, 하류 쪽 밋밋하지만 조용하게 하실 분들 하류권 추천드리고 이제 중류권 이제 포인트, 겨울 낚시 포인트, 그리고 상류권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류권은 굉장히 밋밋해요. 밋밋하면서 도로 따라 올라가고, 중류권 이제 보가 있고, 보 위에 상류 쪽 여러분들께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방길 따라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남포수로 제방에서부터 이제 뚝방길 타고 쭉 올라왔습니다. 아, 이 중류권까지 오시면 이렇게 보가 있습니다. 보가 있고, 아, 지금과 같이 이렇게 수문이 있습니다. 수문이 있어서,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바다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 아래쪽은, 아, 뭐 조용하게 낚시할 수 있는 하류권 구간이고요. 어, 뭐 붕어, 잉어 다도 있지만 망둥어 성화가 좀 있습니다. 아, 이 중류권 상류, 이 보 위부터는 이제 바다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위쪽으로 주로 이제 겨울철 낚시터를 이루고 있고요. 아, 지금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주로 이제 겨울철에 주로 낚시가 이루어집니다. 아, 이제 건너편 쪽으로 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앉기도 하는데, 어, 지금은 물이 많이 빠졌어요. 물이 많이 빠져갖고 이제 낚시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곳, 아, 물이 차고 나면, 아, 봄철 그리고 겨울철 낚시가 아주 잘 되는 곳입니다. 아, 현재 아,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일부 구간에서만 지금 낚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 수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물이 다 빠져서 지금 이제 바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중간중간 이제 말풀이 이렇게 쭉 있고요. 어, 건너편 쪽으로는 이제 농로 쪽으로 있어서, 아, 이제 주차하고 아실, 앉으실 수 있고요. 아, 이쪽으로는 큰 길입니다. 큰 길이어서 이제 큰 차들 다니고 하니까 낚시가 잘 하지 않지만, 아, 이제 지금은 수심은 이쪽 라인으로 조금 깊게 나와서, 어, 몇 분이 이쪽에 낚시하고 계십니다. 아, 이쪽 수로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빠져서 그렇지, 아, 물만 차면 붕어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아, 이곳은 붕어, 잉어, 그리고 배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붕어 자원 씨알이 상당히 큽니다. 나오면 여덟 치, 아홉 치 월, 어, 마리수로 나올 수 있는 곳이고요. 어, 겨울철 특급 포인트니까 뭐 밋밋하지만 이곳 꼭 공략 추천드립니다. 아, 다만 아, 이곳, 아, 물이 지금 바닥이에요. 지금 저도 수시로 이곳 왔을 때 물이 빠진 경험이 많아서, 아, 물이 찼을 때 공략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 이곳 뭐 평소에 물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물이 빠져도 아마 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 음, 뭐 도박입니다. 겨울철에는, 아, 수심이 얕을 때 입질이 많이 빠지는 경우 있으니까, 아, 이거 놓으실 때 그 점 고려하시고, 어, 뭐, 어, 다른 것들 이제 뭐 계속 이제 뭐 준비 프로젝트 투 정도는 몇 개 선지를 가지고 이거 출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이 하류권, 중류권 지역도 밋밋합니다. 일자로 쭉 가서 꺾이면서 이제 상류권으로 올라가는데, 어, 상류권 상당히 좁고 수로가 아, 아기자기합니다. 그쪽도 지금 이제 올라가면서 보여드릴 건데 아마 물이 다 빠지지 않았을까 예상이 돼요. 한번 쭉 올라가서 이제 상류권 포인트 수로 남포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류권 지금 두 분이 낚시하고 계신데 아마 조과는 지금 물 빠진 지 얼마 안 돼 갖고 아마 좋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상류권으로 이제 바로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남포수로 중류권 보에서부터 지금 수문에서 쭉 뚝방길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 연안에 몇 분 계시고 배서분들도 몇 분 계셨는데, 어, 지금 날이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저께 영하까지 떨어지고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물이 많이 빠지고 영하로 기온이 떨어져서 조과가 극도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여기 연안에서 낚시하시는 분 한 네 분 정도 계신데, 어, 전부 살림망을 못 담그셨어요. 그리고 배서분들도 계시고, 어, 배서분들도, 아, 뭐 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아, 중류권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이렇게 꺾여갖고 상류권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상류권으로 올라가면서 수로폭이 좁아집니다. 하지만, 어, 이 수로폭이 좁아지면서 굉장히 아기자기해집니다. 어, 이쪽은 뭐 낚시하시는 분 거의 없지만 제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상류 쪽 지금 올라가도 지금 아마 물이 없을 겁니다. 아, 상류 쪽 특히 이제 물이 빠지게 되면 바닥까지 다 드러나는데, 아, 이곳은 물만 차면 고기가 올라붙습니다. 특히 봄철 붕어가 올라붙으면, 아, 굉장히 씨알 좋은 월급에서 허리급 붕어까지 나오는 곳이니까요. 아, 기회가 되시면 요 상류권도 잊지 말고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중류권에서는 이렇게 꺾입니다. 그리고 양쪽이 강처럼 밋밋합니다. 수초 하나 없고 풀떼기 없고 그냥 맹탕에서 장대로 빵빵 때려 주셔야 돼갖고 굉장히 밋밋한 포인트가 쭉 이루어지고요. 이 중류권에서 꺾이는 지점부터는 아, 양쪽 연안으로 부들과 갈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상류 쪽 올라가는 저기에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가 있어지면, 어, 수로가 세 개가 합쳐집니다. 이렇게 딱 수로가 세 개가 합쳐지고요. 어, 오른쪽 왼쪽 가운데 수로가 있는데, 어, 수로 세 개 다 비슷비슷해요. 뭐 고기가 이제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지만 아주 분위기가 좋고 나오면 씨알 좋은 붕어가 나옵니다. 아, 지금 올라가면서 지금 양쪽 부들 이렇게 많이 있고요. 올라가면서 최상류 다리권에서 지금 이렇게 갈라지는 수로 세 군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남포수로 최상류 달산교까지 왔습니다. 아, 이곳은 남포수로 최상류권에 해당되고, 아, 물이 올라붙어야 고기가 붙는 곳입니다. 아, 이곳은 수로가 세 곳이 합쳐지는데요. 아, 제일 우측, 우측으로 해서 지금 이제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로가 하나 있고요. 어, 이제 위쪽 상류 쪽으로 이제, 어, 저 상류에 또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수지 쪽으로 올라가는 본수로가 있고, 옆에 언덕에서 내려오는 가지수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수로가 세 개가 합쳐지고요. 어, 지금 아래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쪽 양수장 있는 데 쪽부터 이제 물이 조금 많아집니다. 저쪽 수로에서 물이 좀 많이 내려오고요. 그 수로가 합쳐져서 중류권 내려가서 꺾이는데, 아, 지금 보시다시피 아, 바닥까지 완전 청정옥수입니다. 물 바닥 다 보이죠? 아주 그냥 바닥 깨끗하게 보여서 아, 굉장히 밋밋하고 붕어가 올라붙지는 않습니다. 아, 이거 어, 비가 많이 내리고 물이 차야지 거기에 올라타는 곳이고요. 어, 상류 쪽 이쪽 어, 굉장히 양쪽으로 부들이 있고, 요 다리 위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 위쪽은 이제 중앙으로 이제 부들 자리입니다. 지금 풀이 다 없어져 누웠는데 <coughs> 이곳에 물이 차면 어, 저 부들 안쪽까지 붕어가 올라탑니다. 그리고 저 가운데 부들이 올라오면 어, 닭발자리라 그러죠. 포인트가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포인트 닭발자리가 되니까 어, 저곳 굉장히 붕어들이 잘 나오고 씨알 좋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봄철 이거 물 차면 조용하게 저쪽 라인으로 해서 저 부들자리 꼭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어, 지금은 물이 많이 빠져갖고 중류권 아래 이하 어, 제일 저 꺾이는 부분부터 이제 낚시가 이루어지고, 저 중류권 쪽에서 겨울철에 붕어가 잘 낚입니다. 어, 현재는 이곳 어, 물이 너무 빠지고 기온이 낮아져 갖고 어, 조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너무 안 좋지만 이제 겨울철 어, 바짝 춥다가 이제 날이 풀릴 때쯤 저 남포수로 중류권 꼭 추천드리니까 그곳에 오셔갖고 어, 굵은 손맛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보령권 겨울철 특급 포인트 중 한 곳인 남포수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남포수로는 제방권, 중류권, 상류권 크게 세 군데로 나눠지고요. 어, 제방권은 망둥이 등살이 좀 심하지만 조용히 낚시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중류권은 겨울철 정말 특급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상류권은 물이 차면 초봄에 아주 굵은 붕어 아주 재밌게 나오는 곳이니까 어, 수로 특성 잘 인지하시고 출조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겨울철 특급 포인트 남포수로 소개해드렸고요. 더 좋은 포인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